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 투. 자, 경기 시작했습니다. 맵은 베케트가 아니죠. 아, 애트모스피어. 애트모스피어도 멀티가 굉장히 많아요. Serral 맵 핵 쓰나요? 개인 방송인데 시야가 다 보이네요. 김도욱 선수의 캠이 안 나오고 있지만 지금 김도욱 선수가 이 대 일로 이기고 있어요. 일단은 김도욱, 어, 또 합니다. 야, 김도욱 이거 삼병영이 이제 저그전을 이끌어 나가는 차세대 빌드라고 생각을 하나봐요. 이야, 나 저그전에 하루 한 선수가 이렇게 삼병영을 많이 하는 거 못 봤어요. 대군주 경로가 좋아서 지금 해병 하나가 커트를 못하고 있고, 걸리면은 저그가 너무 편하거든요. 번식지 안 올려도 되고 해병밖에 없는 걸 알기 때문에 쓸데없는 포처 건설 안 해도 됩니다. 야, 토스전처럼 하는 거예요. 토스전처럼. 완전 토스전처럼 하는 겁니다. 대군주 일부러 넣어서 맵핵 아닌 척 하는 거라고요? <laughs> 미친놈들인가 이제. <laughs> 미친놈들이세요? <laughs> 적당히 해야지. 맵핵 아닌 척. 또라이들인가 이거. 점막만 깨고 빠지겠죠. 이 맹독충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오, 자극제 진짜 아꼈어요. 점막 아직 더 있고요. 이거 테로가 좀 애매하긴 한데. 아, 저 오른쪽 하단에 있는 새 점막은 좀 아쉽게 또 파괴 안 당했고. 어, 맹독충 점사. 와! 오, 와, 아까도 레이너한테 이걸 하려고 했을 텐데 이게 안 됐었어요. 일단 이번에는 사령부 올려줍니다. 베케트와 같은 그런 식의 올인성 러시는 아니에요. 오, 우리 선 오기 전에 감시탑 한번 잡아보려고 했지만 김도욱 놓치지 않고요. Serral 일벌레 오십육 기 진화장 한동 잘 돌려주고 있고요. 원심고리 업그레이드도 해주고 있습니다. 적절하게 맞춰주고 있어요. 이런 류의 게임은 일단 프로게이머니까 최적화를 잘 맞춰줄 수 있지, 프로게이머가 아닌 사람들은 일벌레를 어떻게 불려야 되는지, 그 업그레이드를 어떻게 돌려야 되는지 굉장히 최적화하기가 애매해요. 하이브리드 아닙니까? 올인도 아니고 완벽하게 후반 보는 것도 아니고 압박할 거 하면서 이제 천천히 멀티를 먹는 그런 빌드다 보니까 일반적인 게임 양상과는 완전히 다를 수 있거든요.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점막밖에 못 날렸고요. 어, 세랄의 저글링들 병력 확인하고 뒤로 빠집니다. 그러면서 후속 병력 다시 오고 있고요. 김도욱의 병력들 이제 언덕 한번 잡아보려고 하거든요. 어, 전차 두 기 배치했고, 이거는 이제 싸움이 일어날 겁니다. 세랄도 더 이상 가만히 놔둘 수는 없어요.
김도욱 나머지 의료선은 이제 여섯 시 쪽으로 보내주고 있고요. 아직까지 김도욱의 사령부는 세 번째 베이스에 안착되지 못했습니다. 소수의 해병들 부화장 때리고 있고요. 어, 세 번째 사령부가 너무 안 보였다 보니까 세랄이 이 멀티를 포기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자체는 그렇게 세랄한테 좋진 않죠. 무조건 지켜내야 되고요. 상기하면 싸워주는 김도욱. 아, 이 싸움은 세랄이 더 잘했다고 볼 수 있는데 여섯 시? 오, 그냥 전차 모두도 했고요. 그럼 이 병력들 이제 도망가지 못할 수 있을 텐데 해병만 살려가나요? 해병도 좀 끝까지 싸워주고요. 병력상의 교전이 계속 이제 소모전이 나오고 있는데 따지고 보면 테란은 이제 삼 베이스 돌리고 있고 저거는 이제 사 베이스가 될 거거든요. 그나마 일벌레를 좀 제압해줬기 때문에 다행이지 Serral 선수 입장에서는 어, 지금부터 내 턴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. 어느새 일꾼 칠십일 기의 사 베이스에 오 부화장에 저글링 맹독충 확보하고 있습니다. 허리를 좀 돌려주고요. 점막 제거하고 해병 하나 이제 잡히나요? 어휴, 이거 허리 잘 돌려주고 있고요. 오, 나쁘지 않게 태워줬는데 좀 해병이 몇 개 잡혔습니다. Serral 공방이업 다 돌려주면서 살모사 그리고 아드레날린 분비선 거기에다가 잠복 업그레이드까지 해주고 있거든요. 지금 상황에서는 김도욱의 타이밍이 조금 더 빠르기 때문에 Serral 선수도 잘 빈집을 돌려주면서 아홉 시를 돌리고 이쪽 멀티는 그냥 깨라 이런 마인드로 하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이미 아홉 시가 완성이 됐거든요. 일벌레 아홉 시로 가면은 충분히 자원 채취할 수 있고, 반면에 김도욱의 세 번째 베이스는 여기에 병력을 다 보냈기 때문에 저글링이 빈집 갔다가 돌아와도 수비 가능할 것 같거든요. 도망자 저그 이런 느낌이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Serral 대군주 막혀있고요. 김도욱 양방 견제, 삼방향 견제하고 있습니다. 점막도 날려주고 있고요. 이거 태울 수 있나요? 오, 나쁘지 않게 반응했고요. 야, 잠복은 취소됐죠. 부화장이 날아갔기 때문에 잠복 업그레이드는 안 됐던 것 같고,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랄이 이제 여섯 시를 포기하긴 했는데 세 번째 베이스 쪽 빈집을 안 갔을까요? 여기 너무 저글링 좀 오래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김도욱 선수가 타이트하게 몰아붙이다 보니까 지금 Serral 선수도 빈집 가지 않은 채로 수비를 하려고 하거든요. 근데 해방선 때문에 지금 이 밀어내는 게 여의치 않고요. 해방선 네 기, 전차 뭐 세네 기 정도 되고요. 어, 앞마당 턱끝까지 왔거든요.
해방선 범위 바깥에서 괴롭혀주는 여왕. 김도욱의 아홉 시 견제는 현재까지 잘 막아주고 있고요. 나머지 병력들 다시 한번 본진 쪽으로 갑니다. 기생폭탄 쓰고요. 지금 의료선의 체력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기생폭탄 두 방이면 다 잡힐 수 있고요. 해방선은 일벌레를 견제해주려고 했지만 일단 세랄이 너무 잘 막았고요. 이 해방선 두 개는 거의 버린급이 됐거든요. 김도욱 돈 남습니다. 뭔가 후반까지 생각을 못했는지 추가 사령부나 지금 추가 업그레이드를 못 돌려주고 있거든요. 돈이 남아요. 여기 집중을 하면서도 업그레이드 돌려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김도욱도 후반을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. 세랄은 한 번만 밀어내면은 어, 본인의 턴으로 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기생폭탄 이거 의료선 다, 어, 다 터지고요. 저글링 빈집 이게 좀 많이 늦었어요. 숫자도 적고요. 굉장히 많은 저글링들이 이쪽 라인을 좀 갔으면 괜찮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미 많이 늦었고, 이렇게 되면은 김도욱의 이 전진 기지는 유지가 되면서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. 해병이 앞에 있기 때문에 살모사가 이제 납치하기도 좀 힘든 상황이고요. 어우, 해방선 더 왔습니다. 전차 배치하고요. 김도욱의 천만년 조이기 해병 전차 더 옵니다. 기생폭탄은 아쉽죠. 즉시 제어가 안 돼요. 이제는 밀어내야 되는데 못 밀어낼 것 같은데요, 세랄. 김도욱의 아빠 맹독충 굴러오는데 전차 해방선. 아, 이거 너무 매운 김치에 막 같습니다. 이거는 유럽에서 이런 식으로 하는 선수가 있을까요? 김도욱의 저그전 레이너로 손 풀고 세랄 상대하기 침착하게 기생폭탄을 넣어주지만 상대하는 김도욱 또 지게로봇 떨어뜨려서 고치고요. 해병 불곰 숫자가 유지되면서 이제는 대놓고 걸어서 오고 있습니다. 어떻게 버텨보는 세랄인데 일단 업그레이드 자체는 방사업에다 키틴질까지 돼 있기 때문에 테란의 업그레이드보단 좋단 말이죠. 하지만 해방선이 지금 눈에 가시거립니다. 지게로봇까지 떨어뜨려가지고 그 해방선을 유지하려고 하는데 해방선, 아, 여왕이 오리 잡혔고요. 그래도 해방선 잡혔습니다. 아, 앞마당 라인까지 점거 당하면 세랄 못 이깁니다. 다시 한번 기습폭탄. 하지만 지게로봇이 있기 때문에 고쳐줄 수 있겠죠. 납치로 땡겨오고 여왕이 잡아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납치 대신 기생폭탄을 쓰는 건데 해방선이 즉시 제거되지 못하고 있습니다. 후속에 딸려 들어가는 저글링들. 세랄도 한 시, 열한 시까지는 짓긴 했거든요. 한타 한 번만 잘 싸우면 이겨낼 수 있는 게임이다 보니까 세랄도 집중을 합니다. 끝까지 막 김대엽처럼 최대한 참았다가 싸우려고 하고 있고요. 이 와중에 다섯 시 반 쪽 멀티를 가져가는 세랄. 세랄의 한방. 지금 김도욱은 돈이 없어요. 이제는 세랄이 더 많은 자원을 먹고 있습니다. 달려드는데요. 김도욱도 공삼업이 되긴 됐습니다. 허리 돌려주고요. 아, 해방선! 아, 이게 납치로 따다다닥 땡기면서 들어가는 게 아니면 안 돼요, 세랄. 그냥 어택 땅으로 싸우기에는 이 해방선과 전차 라인 너무 아, 아픕니다. 후속 왔고요. 해방선 때문에 울트라 두 개밖에 안 남았고 이건 지지. 특히 세랄 선수는 이 세트 베케트 인더스트리까지는 괜찮았는데 삼 세트에서 본인의 바퀴로 게임을 다 갖고 온 경기를 해방선도 봤는데도 너무나 대처를 세랄이라고 말하기에는 못했다 보니까 혼자 무너졌거든요. 물론 계속 말씀드리지만 김도욱이 잘해줬기 때문에 그 빈틈을 파고들 수 있었겠죠. 또 선반응로? 설마 이거 또 삼인데? 오, 이 정도면 진짜 이 정석 빌드라고 생각을 하나 본데. 또 들어와서 파악하고요. 해병이 여기 하나만 있을 필요는 없거든요. 그냥 보여줘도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대군주 잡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, 왜냐면 지금 해병이 굉장히 많아서 해병 두 마리를 놔둬도 되거든요. 야, 이거 이번에도 맹독충 점사하려고 하나요? 자극제 먹었고 이번에는 확 달려들려고 했지만 일단 뒤로 빠집니다. 일단 오, 아직 우리 손 뜨기 전인데 과감하게 합니다. 여러분들 이거 진짜 유행 안 될 것 같아요. 이거 너무 해병 움직임에 다 거는 게임이야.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유행되는 게 말이 안 돼. 아까 같이 또 해병 전차로 압박을 하면서 뒤에 운영을 가지려고 하는 김도욱 선수의 의도가 보이고 있고요. 항상 태워서 보내고요. 이쪽 맹독충을 많이 투자해가지고 보호골을 깨기에는 김도욱이 압박이 있다 보니까 약간 욕심이 될 수 있거든요. 그렇죠. 이제 세랄도 못합니다. 그걸 알고 김도욱이 돌아오다가 다시 갑니다. 자, 세랄 업그레이드 최대한 참아보고요. 원심고리는 곧 됩니다. 일, 이업까지 한번 대기해보나요? 김대엽이라면 이럴 때 일, 이업까지 항상 기다리거든요. 저 세랄 그냥 달려듭니다. 상기하고요. 양쪽으로 잘 달려들었어요, 세랄. 의료선도 많이 끊었고요. 해병도 거의 다 잡아낸 것 같습니다. 아, 이번엔 너무 잘 싸운 것 같은데요. 일꾼이 너무 적어서 이제부터 물량 쌓이는 거 충분히 저는 테란이 또 따라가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점막 제거 계속하고요. 사령부는 지어놨는데 아직까지 안 옮기고 있는데 천천히 좀 내려가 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전판이랑 비교를 했을 때는 저거의 상황이 상대적으로 훨씬 좋습니다. 근데 김도욱의 똑같은 플레이를 세랄이 대처를 잘해주고 있고요. 해방선 찍어주면서 또 이업 타이밍 노립니다. 아, 유닛 진짜 잘 찍는다. 김도욱 선수가 거의 그냥 유닛 찍는 공장장이에요. 생산 파트 뭐 부장님인가요? 이 정도면? 팀장님인가? 최적화도 아까 방금 전 세트랑 비슷하게 되어 있고 이업대 나가려고 하는 거거든요. 오, 오, 아. 다시 한번 언덕 쪽으로 가고요. 자, 이번에는 가만히 계속 대기할 필요는 없다고 보여집니다. 빈집 털면서 막아도 될 것 같거든요.
또 세랄은 빈집 안 가고 그냥 막아보려고 하나요? 어, 김도욱 쭉쭉 또 쪼이기 들어가는 게 좀 숨막히긴 합니다만은 살모사 이미 떠있고요. 빈집 해방선까지. 자, 김도욱 빈집을 다 하고 있으니까 정면 쪽에 컨트롤을 집중할 수 없는 거거든요. 근데 부화장, 어 부화장 안 나라고요. 또 다시 한번 쪼이기로 게임을 풀어나가는 김도욱. 아, 재밌는데요 이거 김도욱의 플레이. 달려드는 세랄. 지금 김도욱도 모든 전병력 다, 다 와야 돼요. 상계하고요. 오, 김도욱 버티나요? 어? 야, 뭐죠 뭐죠 잠깐만요. 흥미진진해. 이번에는 울트라도 못 찍었거든요. 저글링 맹독충 여왕 살모사로 막아내려고 울트라 안 찍고 먼저 달려들었는데 일단은 못 밀었고요. 어? 김도욱의 천만년 조이기. 상계하고요. 야, 이거 장난 아닌데요 이거. 전진 또 합니다. 점막 밟고 있긴 하지만 해방선과 전차가 많기 때문에 세랄도 쉽게 달려들 수 없고요. 빈집도 잘 막아주는 김도욱. 어, 해방선 하나는 잡아왔습니다. 전차 배치, 그리고 지게로봇이 계속 고쳐주고 있고요. 상계하고요. 납치. 아우, 지게로봇 저 두 기가 계속 모래손이나 해방선 고치는 것도 굉장히 유의미하다고 봅니다. 다시 한번 해방선. 지금 밑에 건 잡히지만 위에 거는 살아있고요. 해병으로 압박 계속 넣습니다. 아, 전차 해방선 위치. 일꾼이 좀 잡힌다고 하더라도 저거는 그냥 신경 안 써도 막아낼 수 있는 상황이고요. 세랄 이번에 울트라 못 뽑고 끝납니까? 뒤쪽에 전차 해방선 굉장히 많고요. 인구수 밀리고 있는 세랄. 아, 세랄. 와, 김도욱의 이 한방. 똑같은 식으로 경기를 계속했는데 세랄이 결국에는 못 막는 그런 모습이 나오다. 울트라 나왔거든요. 하지만 해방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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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지!